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는 영의 두 근이 로그 이의 a와 로그 이의 b였다. 그럴 때 a 플러스 b가 육일 때 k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역시 일단 얘 가지고 이거의 근이 로그 이의 a와 로그 이의 b지. 근과 계수의 관계 쓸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삼이고요. 두 근의 a 곱하기 로그 이의 b는 a분의 c니까 이렇게 k가 된 거야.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 자, 그럼 여기 밑이 이지. 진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로그 이의 에이비가 삼이야. 어, 그럼 여기서 에이비를 알 수 있겠다. 에이비 얼마야? 이의 세제곱 팔이 나온 거야. 어? 곱하기는 뭔가 할 수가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그럼 결국 A와 B를 따로 구해야 돼. 어디서? 에이비가 팔 이렇게 주어졌지? 그리고 A 플러스 B가 뭐라고 나와 있는 거야? 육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아, 그러면 에이비를 그냥 A 플러스 B가 육이고 A하고 B가 팔이 되는 에이비를 찾는 건데, 자, 진수 조건에 의해서 A랑 B는 양수여야만 돼. 이건 굳이 이 차 방정식 풀지 않아도 더해서 육이 되고 곱해서 팔이 되는 우리 에이비를 알 수 있다. 뭐 이하고 사, 그지? A가 이, B가 사든 또는 A가 사든 B가 이든. 그럼 얘는 그대로 넣어주면 되지. 순서 바뀌어도 어차피 답은 똑같으니까. 그치? 어. 로그 이의 이가 얼마야? 일, 로그 이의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 됐네요. K는 정답 이가 됐네요. 이해됐죠? 음.